밥에 보리콩을 한껏 넣은 넉넉한 밥상이다.
보리콩상.
보리콩상. 오징어, 오징어.
주인 할배가 볼까봐 애순이는 낙서된 벽을 가리고 관식은 전복을 덮는다.
아이, 그거는 이모들이 주는 건데 뭐. 사글세도 못 내면서 전복 먹냐 그럴까봐?
제가 그 이디서 뱃일 새로 구하고 있어갖고 예, 이달 월세만 월말로 해주시면.
아주 가을에나 내지 무서.
아니요, 안 내고 뻐개전 하는 게 아니고 예.
관식과 애순은 월세를 미뤄달라고 이야기해보는데
너네 석 달치 몬 땅 낸 건 몰람시냐?
예?
방세 석 달치를 내줘요?
주변 사람 중에 도시가 있는지 묻는 주인 할아버지.
방세만 잘 내면 난 독고기도 준다.
도희정 장학금이 무려 1만 원이다.
왜 자꾸 날 째려봐.
희정이 누구야?
아니, 내가 너랑 10살 때부터 붙어 있었는데 무슨.
그래, 양관식이 좋다는 애는 없었지.
단정을 하냐?
우리 엄마인가? 아니, 우리 엄마가 어디 부잣집 여편네 몸에 쏙 들어간 다음에 그 집 통장 같은 걸 이렇게 싹 버린 다음에.